자, 주제 찾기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이 주제 찾기. 지금 주제 찾기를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할 때 지금 여기 주제 찾기 하겠지만 주제나 요지나 제목, 그 다음에 주장, 이게 지금 다 어쩐다 같은 계열이야. 이 같은 계열이라는 이야기야. 그 다음에 뒤에 뭐가 있겠어? 요약문. 사십 번 문제에 요약문이 있지. 그러지? 그 다음에 어 삼십일 번부터가 빈칸 추론 아니야. 그런데 이 주제 문장이 빈칸 문장, 이 빈칸 추론하고도 어쩐다? 대단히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주제문에 대해서 이 주제를 찾을 줄 안다면, 이 주제를 찾을 줄 안다면은 영어는 일 등급이 어쩐다 나올 수가 있다는 이야기야. 왜? 빈칸 추론하고도 연관이 되기 때문에. 이 여러분들 내가 자꾸 이야기했던 게 어떤 이야기였어? 자꾸 했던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를 했었어? 글이라는 수능 독해는, 이 수능 독해는 뭐야? 번역이라는 게 번역이 아니야. 해석을 하라는 거 이것도 아니라는 이야기야. 이? 그러잖아. 이 수능 독해는 번역을 해라, 해석을 해라 이야기가 아니야. 수능 독해는 뭐냐면은 출제자의 의도, 이? 출제자의 뭐가 돼? 아이디어를 찾아라 그 말이야. 이? 출제자의 아이디어를 찾아라는 얘기. 출제자의 아이디어. 그러니까 작가가 말하고 싶은 내용, 작가가 말하고 싶은 내용이 어, 뭐냐, 이걸 찾으면 된다는 이야기지. 글을 바라보는 관점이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 글을 바라보는 관점이 몇 가지가 있어? 두 개가 있다겠지. 출제자, 이 작가 또는 뭐야? 독자, 읽는 독자야. 그런데 출제자는 글을 어쩐다? 이미 내가 이 글에 대해서 어떻게 써야겠다. 이, 이 글에 대해서 주제문이 뭐다. 이 영삼이는 어쩐다? 상큼하다. 이 영삼이는 상큼하다. 이거이 뭐야? 뭐 주제를 쓴다면은 이 영삼이가 상큼한 이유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예시를 든다거나 이런 것들을 집어넣고 이 저 출제자가 글에 어쩐다? 지문을 만들어간다는 이야기야. 그런데 독자는 거꾸로 출제자가 만들어 놓은 어떤 예시라든가 이 어떤 또는 뭐 함정일 수도 있겠고, 이 또 어떤 뭐 비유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합쳐가지고 아, 영삼이는 상큼한 사람이구나 라는 무엇을 뽑아내? 주제라는 걸 뽑아낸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출제자하고 저 독자는 글을 전개하는 방식이 어쨌든 정반대라는 이야기야.
이, 그 말 이해가죠? 이? 그래서 여러분들은 결국에는 어쩐다? 내가 예- 자꾸 얘기하지만 뭐 출제자의 관점에서 이? 출제자의 관점에서 어쩐다? 글을 보도록 해라 그랬어. 이? 그리고 내가 여러분들에게 어, 가능하면 이제부터는 어쩐다? 전체적인 글을 다 말하지 않을 거야. 이? 오티라고 해가지고 이? 오티, 오티는 뭐 영삼의 기술, 영삼의 기법, 이? 영삼의 기술, 기법 이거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아주 필요한 문장만, 예, 아까 얘기했잖아. 출제자는 이미 주제를 정해놓고 글을 쓴다고. 이미 글을 정해놓고 쓰기 때문에 자기가 문장 곳곳에 뭘 줘? 주제에 해당되는 부분을 오픈시켜 놓는다는 이야기야. 그럼 결국에 여러분들이 찾아야 될 거는 쓰잘데기 없는 방금 여기서 이야기했던 여기 이 함정 같은 건 어쩐다? 읽지 않아도 된다는 이야기야. 그럴 거 아니야. 출제자가 보여주는 이 요, 저, 주제문 같은 거, 이 뒷받침할 수 있는 그런 문장만 어째? 제대로 잘 찾으면 어째? 주제문이 보인다는 이야기야. 지금부터는 그렇게 수업을 하겠다는 이야기야. 자, 자, 여기 일 번 한번 봅시다. 일 번 한번 봐봐. 여러분들 일 번을 보면, 이 글에서 일 번을 보면, 자, sometimes, 때때로, we are fascinated. 우리는 어쩐다고? 매료가 된다. 예? 때때로 우리는 어쩐다? 매료가 된다. 그런데 내가 여러분들한테 글을 읽어가는, 글을 읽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예? 독해를 할 때 독해를 어떻게 하라 그래서 첫 번째, 첫 문장, 예? 첫 문장은 어쩐다? 반드시 어째라? 읽어라 그 말이야. 첫 문장은 반드시 읽어라 그 말이야. 물론 나중에 여러분들이 독해를 하다가 보면은 첫 문장은 않고 그냥 단순히 선생님이 말한 이 영삼이 오티가 들어간 문장만 봐더라도 어째 답이 나와버린 경우가 있어. 이거는 나중에 이야기야. 이? 나중, 나중 얘기다. 그러면 첫 문장을 읽는데 첫 문장을 왜 읽어? 여기서 뭐 찾아라? 소재 파악을 해라 그 말이야. 소재. 이 글이 뭐에 관련된 이야기인지는 어느 정도 짐작을 하고 들어가라 그 말이야. 이? 짐작을 하고 들어가라. 첫 문장에 예를 들어서 어, 영삼이는 금호동에 있는 선진학원의 원장이다. 이, 이런 문장이 나왔다. 그러면 이 글은 뭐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다? 아, 영삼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다 그 말이야. 이 영삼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다. 그러니까 그 이야기에 대해서 소재는 뭐가 되겠어? 영삼이가 되겠지. 영삼이가. 이해가냐? 그러니까 이 소재는 반드시 뭐가 돼야 돼? 주제문에 포함이 될 거 아니야. 이 소재가 주제문에서 빠져버리면 어째? 말이 안 되겠지. 그 말 이해가냐? 그러니까 가능하면 일반적으로 거의 모든 문장들이 첫 문장에서 뭐야? 소재를 던져준다는 얘기야. 대체적으로. 그래서 가능하면 첫 문장을 반드시 읽으라는 얘기야. 두 번째는 오티, 이 오티 앞문장.
이 핵심 문장, 앞문장을 읽고 그 다음에 오티 문장을 어째 읽어라 그 말이야. 독해하는 방법 가능하면 이 세 가지로 세 문장 갖고 어쩐다 유추해보자 그 말이야. 그러면 첫 번째 문장을 봐봐. 첫 번째 문장은 자, 일 번 일 번 문장에서 주제를 가장 적절한 거 있잖아. 자, 어, sometimes we are fascinated. 우리는 어쩐다고 매력을 느낀다. 매료가 된다 그 말이야. 언제? 우리의 assumption. 어, assumption이 뭐야? assumption. 그러지? assumption이 뭐야? 가정이지, 가정. 전제, 가정. 이? 그러지? 자, assumption이 are turned inside out. Turn inside out이 뭐야? 안팎을 뒤집다. 큰 변화를 주다. 그 다음에 turn around가 어째? 방향을 바꾸다. 반전시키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때때로 우리가 어떤 상상을 했던 거, 우리가 뭔가 가정을 했던 것이 뒤엎어버릴 때, 이 반전을 이뤘을 때 거기에 대해서 어쩐다? 매력을 느껴버린다. 그 말이야. 예를 들어 어떤 드라마를 봤는데 그 드라마가 결국엔 어쩐다? 이렇게 엔딩이 나타날 것이라고 시청자들이 다 생각하는데 그걸 어째? 뒤엎어버린다는 이야기야. 그랬을 때 어쩐다? 임팩트가 그만큼 어째? 크더라. 그 말이지. 이? 그러잖아. 첫 번째 문장에서 지금 그 이야기를 있어. 가정을 뒤엎어버렸을 때 그 이야기하고 있다는 이야기야. 그래놓고 그 다음 문장을 보니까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기술을 하나 이야기하죠. 기술을 하나인데 자, 뭐가 있어? For example. 그 다음에 또는 for instance. For example나 for instance. 자, 이런 단어가 나왔을 때 이게 예시잖아, 예시. 예시가 나왔을 때는 어디가 중요하다? 예시 앞에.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예시를 드는 이유는 뭐 때문에 예시를 들어? 그 문장을 보다 뭐하고 풀어서 설명하려고, 이 알아먹기 쉽게 설명하려고 예시를 든다 그 말이야. 그러면 왜 알아먹기 쉽게 설명을 해? 그만큼 앞에, 앞에 있는 문장이 뭐야? 중요한 문장이니까. 이? 중요한 문장이니까 좀 더 풀어서 알아먹기 쉽게 설명을 하기 위해서 뭐야? 예를 든다 그 말이야. 말 이해가시죠? 이? 그래서 예시가 나온 문장일 때는 앞문장이 그만큼 어째? 중요한 문장이다라는 걸 반드시 이? 알고 가시라 그 말이야. 이? 자, 그러면 자, 예를 들면 그랬잖아. For example 문장이 나왔잖아. 이 for example 문장이 나왔는데 The artist Pablo Picasso used cubism. 자, 큐비즘은 예술가 피카소가 큐비즘을 이용해서 as a way 방법으로 to help use to help us see the world differently 다르게 세상을 다르게 보는데 돕기 위해서. 여러분들 이거 봐봐. 첫 번째 문장에서 뭐가 나있어? Turn inside out 또는 turn around. 이거이 파블로 피카소 입장에서는 뭘로 바꿔서? Differently로. 이? Differently라는 단어가 turn inside out 또는 turn around 이 개념이다 그 말이야. 그런데 여러분들이 독해를 하면서 반드시 알아야 될 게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시에 나오는 단어들, 예시에 나오는 것들, 이 예를 들어 파블로 피카소라든가 또는 큐비즘 이런 것들은 예시야, 예시. 그러니까 피카소를 예시로 들을 수 있다면은 또 누구야? 다른 사람도 뭐 할 수 있다고? 예시를 들을 수 있다는 이야기야. 그 말 이해가냐? 모나리자 이 예시도 들을 수도 있고 이 미켈란젤로도 예를 들 수 있다는 이야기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피카소를 예를 들었단 말은 단지 피카소는 예시야, 예시, 예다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피카소는 절대로 뭐 하면 안 돼. 아니, 뭐 하면 안 되는 게 아니라 뭐 선택지의 주제문으로 들어가지 않는다는 이야기야. 예시에 나왔던 이야기들은 선택지에 어째 들어가지 않는다는 이야기야. 그걸 반드시 알아두라는 이야기야. 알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 글은 for instance가 나와서 예시가 나왔고 그 다음에 거기서 또 하나 여러분들 알아야 될 게 yet란 단어 하나 있지. Yet. 이? 자, 여기서 기술에 대해서 for example란 단어 있고 yet이란 단어 하나 나와. Yet. Yet이란 단어가 나왔는데 여러분들 원래 yet이란 단어가 뭐야? 그러나야, 그러나. 이? Yet란 단어가 뭐가 되겠어? 그러나야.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알아라. For example, 예시가 있는 문장에서 뭐가 나와 있어? 그러나가 나와 있어. 다시 한다. 예시가 있는 문장에서 그러나가 나왔단 말은 이 yet는 그 흐름에 전체적으로 어쩐다고? 아무 어째 역할을 하지 못한다 그 말이야. 다시 무슨 말이야? For example라는 단어가 나오고 이제 뒤에 문장이 이렇게 이어지겠지, 뒤에 문장이. 근데 그 안에 뭐가 있어? Yet이란 이 단어가 있다는 이야기야. 그러면 이 yet이라는 단어는 for example yet이라는 그 안에 속해 있기 때문에 큰 역할을 하지 못한다는 이야기야. 이 그 말 알아먹겠지? 그 말 반드시 알아먹어라. 그 다음에 이제 뭘 봐냐면, 이? 뭘 보냐? 이 문장을 가만 보니까 이? 어디까지? 거의 맨 마지막 문장까지 his artwork, his artwork, his artwork이 뭐야? 피카소겠지, 피카소. 이? His artwork, 얘도 피카소겠지. 그의 예술 작품은 이? 또 뭐야? Help you see the world differently. 또 세상을 다르게 보는데 도움을 준다 그 말이야. 이? 세상을 다르게 보는데 도움을 준다 그 말이야. 됐지? 그런데 맨 마지막 문장. 왜? 거기까지가 다 뭔 이야기야? 피카소 이야기야. 피카소. 이게 예시란 이야기야. 근데 맨 마지막 문장. The reward for this. 자, 여기 지금 오늘 이 자, 세 가지야. 예시란 단어는 자, 여기 그냥 for example에 들어가서 yet라는 단어 많이 안 했는데 이것은 뭐야? 그러나 이것도 이 이것도 역접의 의미야. 이? 그래서 앞에 문장하고 뒤에 문장이 어쩐다? 반대의 개념이다 그 말이야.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이 문장이 뭐가 되겠어? 여러분들이 알아놔. 반드시 this나 that이나 또는 these나 those가 나와. 그럼 이걸 이거는 뭐야? 지시잖아. 지시어잖아. 지시어. 그럼 이게 지시어인데 이 지시어들이 왜 나와? 이 지시어들이 왜 나와? 자, 앞에 걸 this나 that, these, those는 앞에 것들을 어쩐다? 지칭을 한다 이 말이야. 그러면 앞에 것을 다시 지칭을 해. 왜 앞에 걸 다시 지칭해? 오케이. 뭐 때문에? 중요하니까. 예. 그러잖아. 그러면 이렇게 이 이에 대한 이에 대한 보상, 이에 대한 보상이 뭐야? 세상을 다르게 보는 거야. 예? 예를 들어 이 이에 대한 보상은 이, 이 작품을 자, 이에 대한 보상은 the intrinsic, 이 intrinsic pleasure, 내적인 뭐야? 즐거움이다 그 말이야. 이 뭐야? 내적인 즐거움이다 그 말이겠지. 알겠지? Intrinsic이라는 단어가 본질적인, 본래의, 내적인 이, 그런 의미가 되겠지. 그래서 이에 대한 보상, 세상을 다르게 보는 것, 이 세상을 다르게 보는 것, 이거에 대한 보상은 내적인 즐거움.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이 지금 이 글에서 주제를 찾는 거는 뭐야? 제일 첫 번째 문장이 뭐가 되겠어? 바로 예시 앞에 있잖아. 예시 앞에 있기 때문에 제일 첫 번째 문장하고 예시하고 관계없는 문장이 되게 제일 첫 번째 문장하고 제일 마지막 문장이잖아. 그럼 그 두 개만 어쩐다? 연결을 해. 중간에는 내가 거의 안 읽었잖아. 예? 그럼 중간에 거의 안 읽었기 때문에 답이 몇 번이야? 일 번. 입체파 작품 감상으로 강화된 감성지능. 입체파 이거는 뭐야? 큐비스트 이건 뭐냐? 예시잖아, 예시. 피카소가 예를 든 것 중에 하나잖아. 이 번은 내적 즐거움. Driven by viewing the world from different angle. 세상을 다른 각도, 다른 각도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뭐가 되겠어? 내적 즐거움. 자, 여러분 있잖아. 내적 즐거움이 어디가 있냐? 맨 마지막에 the reward for this, the intrinsic pleasure 이게 나와 있잖아. 이? 그리고 그 다음에 세상을 다르게 보라. 아까 뭐였어?
뭐야? 가정이 반전을 이뤘을 때 세상을 다르게 봤다는 이야기겠지. 그래서 여기 일 번 문제는 답이 몇 번이야? 이 번입니다. 알겠죠? 일 번 문제는 이 번이야.